안녕하세요. 저는 조각가이며 유화 작가인 강선희 작가입니다. 오늘 제가 혼이 담긴 손길이라는 주제로 전시를 하게 되었어요. 이번에는 제가 세 시리즈로 전시를 하게 되었는데 인체를 변형한 그 희노애락의 작품입니다. 이거는 인체를 변형해서 그 내면의 어떤 감정을 손짓과 발짓과 몸짓으로 표현한 작품이고요. 그리고 이거는 제가 새롭게 변형한, 요즘 현대로 새롭게 변형한 신목류도원도입니다. 이거는 입체의 조각에다가 그림으로 접목시켜서 그린 그림으로써 안견의 그 목류도원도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제가 재해석해서 인체의 몸에다가 풍경을, 꿈을 그려넣기 때문에 이 작품은 우리 어떤 감성과 이성, 그리고 현실과 꿈을 표현한 작품이고요. 그리고 저의 그녀의 변신 이야기는 한 여인의 그 성장 과정과 변화를 표현한 그림인데요. 삶의 그 애환 속에서 있는 우리들이 예술을 통하여 승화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아름다움과 그 다음에 자유를 느끼고자 하는 마음으로 표현을 했어요. 그녀의 변신은 곧 우리의 변화며 우리의 성장이며 치유의 이야기예요. 그래서 제가 이 조각 형상과 그림의 색채와 그 다음에 입체의 공간을 통해서 인간의 감정, 꿈, 그리고 존재의 의미를 표현하고자 이번에 전시를 하게 되었습니다. 이 제 작품을 보고서 여러분들이 잠시나마 본인의 자신의 도원을 느낄 수 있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작품을 전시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이 작품을 통해서 이 아름다운 공간도 제공해 주신 우리 다함 최수연 대표님께도 감사드리고 여기 사이드 카페 대표님께도 감사드립니다. 강선희 작가였습니다.